오늘은 제가 모두의 사수라는 브랜드를 어떤 방식으로 론칭해서 지금에 이르렀는지를 단계별로 설명해 볼 테니까요. 강의에 몇 천만 원씩 쓰지 마시고 오늘 이 영상을 집중해서 5번만 시청해 보세요. 분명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모두의 사수를 처음 론칭했을 때 첫 번째 단계에서 제가 한 일은요. 자기소개서나 경력기술서, 사업계획서 등을 무료로 컨설팅하는 일부터 시작했어요. 무료로 진행한다는 점을 특장점으로 내세워서 마케팅을 했었는데요. 지금까지 저의 커리어와 그때 당시의 사회적 지위를 배경으로 충분히 매력적인 소구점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단계에서 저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를 동시에 진행했었고요. 직접 그린 그림으로 광고 소재를 제작했고 하루에 1만 원 정도 광고비를 써서 사람을 모아봤습니다. 결과는 한 명의 성공적인 이직을 도왔고 한 명의 사업계획서를 발전시켜서 투자 유치까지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로부터 당신이 도대체 뭔데 이런 일을 공짜로 해주냐는 질문에 변명을 해야 했고요. 이 시기에 저는 새벽 5시 30분부터 오후 6시까지 정말 다양하고 새로운 일들을 끊임없이 만들어 실행했고 이처럼 결과는 미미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새롭게 시작하는 산업이었고 어떤 고객들이 저의 어떤 점에 반응할지 전혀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사람들의 열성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기 어렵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만든 광고 소재를 읽고 의심하는 상황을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었어요. 제가 첫 번째 단계에서 실수했던 건 제가 아무리 사회적으로 탄탄한 커리어를 쌓아왔다고 하더라도요, 저를 모르는 대다수의 사람들에게는 제가 하는 말 자체에 신뢰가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저 스스로를 괜찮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도 와닿지 않았던 것이죠. 그 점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모두의 사수는 사람들과 신뢰관계 형성을 목표로 긴 관점으로 소통해야 한다는 점을 제가 절실하게 깨달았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유튜브가 아니라 인스타그램 채널을 만든 이유는요. 저는 원래 예전부터 꾸준히 써오던 독서노트가 있었는데요. 이 독서노트의 내용을 캡처하는 방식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책을 읽다가 도움이 된 문장들을 제 관점으로 재해석해서 공유하고 질문하는 콘텐츠로 시작했습니다. 이미 이런 방식으로 독서노트를 다년간 써왔기 때문에 콘텐츠가 부족하지는 않았어요. 1단계에서 이미 많은 시간, 많은 노력을 들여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번 단계에서는 시간과 노력을 최소화해서 테스트해보기로 했습니다. 시작은 아이폰 기본 메모장에 독서노트 내용을 옮겨 적고 그 화면을 캡처해서 콘텐츠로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하나도 반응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조금씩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의 계정에 가서 그분들이 주로 어떤 해시태그를 사용하여 컨텐츠를 올리는지 확인했고요. 주로 어떤 시간대에 컨텐츠를 올리는지 계속 계속 분석해 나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 공통점이 발견되기 시작했는데요. 제 콘텐츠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주로 자기개발 스타그램이라든지 필사 스타그램이라든지 독서 스타그램이라는 해시태그를 많이 써서 자기 자신을 노출시키고 있었어요.
특히 퇴근 이후에 카페에 앉아서 책을 읽는 사진을 이런 해시태그와 함께 많이 업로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노트 서식을 디자인해서 제 컨텐츠를 필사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제 컨텐츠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필사 스타그램, 독서 스타그램이라는 해시태그에 훨씬 더 많이 있을 게 분명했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이 지점에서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뇌피셜로 이런 방식으로 컨텐츠를 기획하면 사람들이 더 좋아해 주겠지 라고 생각한 게 아닙니다. 이미 필사를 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필사를 하는 사람이 제 컨텐츠를 좋아해 줄 가능성 또한 높았기 때문에 데이터를 기준으로 컨텐츠의 방향을 다시 잡은 것이죠. 저는 저의 세계를 새로 만들려고 생각하지 않았고요. 이미 만들어진 세계가 있는 곳으로 제가 이동했습니다. 3단계로 모두의 사수는 저의 새로운 관점과 해석이 담긴 일에 대한 콘텐츠로 콘셉트를 확실하게 잡아 나갔어요. 이유는 제 계정을 팔로우해 주시는 분들의 관심과 반응이 업무와 사업에 쏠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저는 타깃을 특정할 수 있었고 이 타깃들이 많이 사용하는 해시태그의 콘텐츠를 노출시키기 위해서 원고지 양식과 노트 서식을 디자인해서 필사하고 필사 스타그램 해시태그를 사용하는 일들을 더 늘려나갔어요. 그렇게 유입된 팔로워들이 많아졌는데요. 팔로워가 생길 때마다 그들 계정에 들어가서 그들이 어떤 해시태그를 사용하는지 계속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조사를 거듭하던 중에 새로운 해시태그를 하나 발견했는데요. 그게 바로 핀터레스트 그림 따라 그리기라는 해시태그였어요. 그때 당시에 아이패드 프로가 출시되면서 많은 직장인 분들이 아이패드 프로를 구매했습니다. 애플이 대단한 건 이 아이패드 프로는 전문가용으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당시에 비전문가들이 전문가가 되고 싶어서 그 아이패드 프로를 훨씬 더 많이 구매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그 장비를 사용해서 무엇을 배울지 고민을 뒤이어 시작한 것이죠. 그때 많은 분들이 애플 펜슬의 사용성을 체험하기 위해서 기초 드로잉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제 팔로워 분들도 본인들이 직접 그린 드로잉 작품들을 피드에 올리기 시작했고요. 저 역시 그림 따라 그리기라는 해시태그를 사용해서 핀터레스트의 데일리 룩 사진을 참고해서 그림을 따라 그리고 따라 그린 그림을 제 원고지 양식과 노트 양식에 얹어서 공유하기 시작했어요. 이때 3개월 동안 폭발적으로 인스타그램 채널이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강의 형태의 플랫폼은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가장 처음에 문의하신 건 영진님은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는지, 글씨는 직접 쓰시는 건지, 기초 드로잉에 대해서 교육해 주실 수 있는지 등등의 문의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기초 드로잉에 대해서 수업을 먼저 시작했었어요. 그림을 매개로 일과 관련된 다양한 얘기들을 그 시간대에 하기 시작했고요. 처음에 기초 드로잉을 배우려고 참여하셨던 분들이 점차적으로 저에게 독서 모임을 열어달라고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저는 본업이 있었기 때문에 독서 모임을 운영할 여력이 없었어요. 부담스럽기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지속적인 요청으로 독서 모임을 시작하기로 했는데요. 그것도 15명이 모이지 않으면 실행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얘기를 제가 사람들에게 전하니까 어느새 15명이 넘는 사람들이 제 독서 모임에 참여하려고 줄을 서셨더라고요. 그때 독서 모임 비용이 5만 원이었는데요. 사람들이 어디에서 결제해야 되는지 방법을 묻기 시작해서 그때 부랴부랴 만든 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카페24의 기본 디자인 포맷을 활용한 무료 자사몰을 만들었어요. 그때는 상세 페이지도 없었고요. 5만원짜리 결제 창구만 열어놓은 정말 허접한 홈페이지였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품의 상세 페이지도 없이 명확한 커리큘럼도 없이 15명의 고객을 먼저 모객하고 모두의사수 독서 모임 1기를 진행했어요. 이 지점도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상품을 먼저 출시하고 고객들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저는 그 생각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서비스를 상품화할 때는요, 고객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상품을 고도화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 기준, 내 관점에 완벽한 상품을 구성하려는 노력보다 고객들이 원하는 상품을 기준으로 저의 관점을 얻는다는 느낌으로 서비스를 고도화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2단계가 넘어서 4단계에서는 모두의사수 유료 모임을 홍보하기 위해서 다시 자사몰 검색 광고도 해보고 인스타 광고도 해봤어요. 책을 매개로 일하는 방법, 주도적인 삶을 사는 방법, 정서적 안정을 위한 생각정리 방법 등을 교육했고요. 이처럼 사람들이 원하는 주제를 발견하고 그때그때 새로운 강의 커리큘럼을 만드는 일은 저에게도 굉장히 신선한 도전이었고 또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할 때 성취감이 그 어떤 일보다 좋더라고요. 정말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그 많은 마케팅 활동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건 제가 직접 기획하고 만들어낸 인스타그램 콘텐츠였어요. 사람들은 상세 페이지를 읽고 구매하지 않고 제가 쓴 인스타그램 콘텐츠를 보고 저에게 직접 DM으로 강의에 대해 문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 콘텐츠 기획과 강의 커리큘럼을 만드는 걸 제외하고 남은 활동은 모조리 정리했어요. 이때부터 점점 일하는 시간이 줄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한 가지 일에만 몰입하면서 집중력이 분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때 당시가 한 8개월 차 정도 됐었는데요. 첫 달 매출에 4,500% 정도까지 순이익이 상승했었어요. 서비스의 방향도 5번이나 이 과정에서 피봇했고요. 상품의 가격도 10배나 상승했습니다. 당연히 올라간 가격만큼 서비스의 품질을 끌어올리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고요. 다섯 번째 단계에서 저는 모두의 사수를 운영하면서 수익을 만들기 위해 딱 한 가지 일에만 집중했습니다. 독자들이 관심 있게 읽어주시는 주제인 마케팅, 생산성 관리, 팀빌딩, 사업에 대한 내용으로만 콘텐츠를 만들고 있고요. 이 행동만이 수익을 창출하더라고요. 자사몰의 UX, UI를 개선하고 상세 페이지를 리뉴얼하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광고를 기획하고 실행하는 이런 행동들은 작은 수익을 내는 데는 기여를 했지만 인스타그램 콘텐츠를 기획해서 올리는 행동에 비해서 그 영향력이 미미했기 때문에 과감히 포기했습니다. 이 포기한 일들은 제가 사업을 하기 전에 가장 자신 있었던 직무 영역들이었어요. 인스타그램 콘텐츠 기획과 발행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일이었고요. 이 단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업을 하다 보면 막히는 구간에서 자기가 해왔던 방식으로 그 구간을 돌파하려는 관성이 생기는데요. 해왔던 방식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새로운 일을 배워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막히는 구간이 생길 때마다 기존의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방식을 배워서 그 관문을 통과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일을 하니까 제가 일하는 시간은 계속해서 줄어들었고 순이익은 계속 증가하기 시작했어요. 개인에게만 제공하던 교육은 기업들이 참여하면서 점점 더 많은 매출을 만들어냈고요. 영업이나 마케팅 활동에 들어가는 시간이 점점 줄어드니까 모든 시간이 서비스의 품질 개선에 재투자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저는 이 매출을 지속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다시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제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마케팅의 본질, 팀빌딩의 본질, 생산성 관리의 본질에 대해서 콘텐츠를 만들고 있고요. 위에서 단계적으로 경험한 것 덕분에 제가 깨달은 인사이트는 사업이란 결국 수익을 만들기 위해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집중해야 하는 단 한 가지 행동을 발견하는 과정인 것 같더라고요. 이것만 찾으면 다른 건 저절로 채워집니다. 어떤 사람을 채용해야 하고 제품과 서비스는 어떤 방식으로 발전시켜야 하는지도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한 가지 일만 잘하면 된다는 생각이 그 일에 더욱더 잘 집중할 수 있게 해주고 정서적으로도 안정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는 이 과정으로 사업도 설명하고 마케팅도 설명하고 경영도 설명하고 리더십도 설명합니다. 본질에 가까울수록 실행은 단순해지거든요. 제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